멜리사.
아, 힘들어. 내 깔 진짜 lag 걸리잖아요, 이 게임?
그 정글은 옆에.
지금?
내가 안 걸리는데?
지하로 들어가는데.
어떻게 하는 거야? 저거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어?
오, 나 피터, 나 옆에 오는 피터 쳤어.
아, 여기 피가 커서 여기가 버스 간다. 아, 일로 와. 너 너무 자리가 깔잖아.
찾아. 느려.
뭐야?
피터 어차피 피터 안 되니까.
이거 뭐야?
뭐가 이렇게 자꾸 얻어 걸려?
lag 걸려, lag 걸려, 이 게임.
여기는 W가, 아니, W래. D가 다 붙어.
깼어, 내가 깼어.
다 헬레 살 수 있어?
네, 할 수 있어? 아이고, 옆에 온다.
아이, 고블린 평타가 사기네, 이거. 몇 번 걸린 거야, 개같은 게.
미야, 미야.
미야, 일로와, 미야.
덜덜덜. 피터 조심해요. 이렇게 피터 있어요.
아, 했다.
메린 피터 조심해요, 피터. 피터 일부러 타워 안 깨고 막 암살하려고 돌아댕겨.
피터요? 피터 저기 있다. 클릭 오른쪽.
아,
어,
애들 아니야, 또 깔 텐데?
역시 라인.
여기다 깔아놓은
저거 3렙이야, 3렙.
내가 당할 때 개빡치는 데다 깔면.
어, 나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되나?
아, 뭐야, 너 왜 못 불러?
아니, 아니, 우리의 그, 제레온이 이렇게, DK 3렙.
와, 피 샀는데 안 돼.
아, 바이퍼, 뭐, 이래라.
오,
안 돼, 피터. 앤님, 안 돼, 앤님, 1틱, 1틱, 앤님 1틱.
그거 뭐더라? EMP 그거 자기 자신한테 쓰면 되던데.
바닥에다가?
어, 나한테.
통님한테. <laughs>
뭐야?
아니, 난 왜 이렇게 느리지? 비트가.
이 게임 약간 lag 걸려요, 지금.
램 겁나 느려.
누구야?
오른쪽에 피터.
진짜 이상하네? 한참 뒤에 죽었다고.
맞췄다!
클리브.
아, 밀었어.
망. 아, 개 부질없다.
이제 사귀었는데, 저 레베카는,
뒤집어냈네.
멜빈보다 내가 더 빨리 살아나네.
너 메린 죽었어?
아, 좀, 나도 내 스스로 개답답.
레베카한테 죽었어.
아, 근데 멜빈 자체가 좀 답답한 캐릭터잖아.
이거 개답답해, 진짜. 이속박 기어다녀. 이럴 거면 발에다가 이거 하고 다니네.
안 돼, 엘렌, 엘렌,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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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무슨 일이야.
야, 클리브 다 죽였는데.
아싸.
내가 아까 피를 너무 많이 사는 바람에.
빠져, 빠져, 빠져. 밟았나?
메빈, 제 피터 죽임.
좋아, 좋아, 좋아.
아, 공감대로야.
야, 나 죽여버려, 죽여, 죽여.
오, 핀다.
야, 우리 미아 노티인데?
나 피 입을 거야, 이제.
미아 물리면 그냥 버려라.
아니, 피 입을 거라고.
걔 아까도 클레어 노티로 하다가 왈츠 맞자마자 죽어버렸어.
일레드킹 두 방에 죽었어요. <laughs> 도저히 이 머리 가기 전까지 피를 먹고 올려먹고 싶지 않았어. 피터 그냥 들어와요. 그, 멜빈. 걔 피터 올 것 같은데? 진짜 왔네?
야, 나 우주 1대1 하고 있다. 진짜 제발 살려줘.
나 피 입었어.
아!
하하.
클리브 나갔어.
클리브 또 왔잖아.
아, 나 저렇게 클리브 나가면 기분 좋아. 그치.
아, 재밌다, 사이퍼.
이길 때. <laughs>
뭘 세상에. 재미가 없으면 이렇게 오랜 시간 하지 않지.
레나토.
야, 사람 살려. 나 이티야, 제발 살려줘.
아, 내가 방이었구나. 나 지우가 탱인 줄 알았어.
아니, 살려주셨는데 바로. <laughs>
야야야야야야, 굶겼어. 너 비켜, 비켜.
뛴다, 뛴다.
같이, 튀었다. 이거,
망치, 망치! 망치!
선생님?
망치!
죽었어요. 선생님?
아, 더 짜증나는 애들 왔는데?
이름도 닉네임도 짜증나요. 왜 나한테 비키래. <laughs> 제자리 세 개서 쏘면 안 되나? 그래도?
아, 큰일 났다. 너 걸렸어.
우리 이제 망한 것 같아.
아니야, 괜찮아. 레파로 이기자.
나 이티 1바야. 나 물리면 제발 살려줘.
<laughs> 1피야.
나 방 끝.
지금 왜 라인이 하나도 없네.
아, 좀 30렙이야, 저거.
누가 재물이 될 테니까.
어, 손 온다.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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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온다.
바이퍼야, 제발.
강인가 봐요.
내 바이퍼 살려줬어. 개자식들.
좋을 것 같은데, 에프야.
여러분, 제가 펀치 맞을 것 같아요. 제발 살려줘.
힘내라, 바이퍼.
나 레나한테 못 쐈는데, 혹시?
아, 이하라. 좋아.
그, 풀다비 차이.
죽여, 죽여.
공성, 공성.
위에 올려.
아니요, 내 위에 올려주세요.
왜 타?
아, 예, 감사합니다.
언니 뭐 먹었어?
몰라.
재물이 될 테니까.
그 장난 아니다, 우리.
왜 바이퍼가 어땠는데?
바이퍼가
나 아무것도 안 하고 깔아놓고 도망갔어. 그냥.
하려네.
이 안에 있으면 안, 바이퍼 안에 있으면.
그래, 여기 있어야겠다.
안 들어오면 때려.
라인전 최강이다.
응. 아, 게이드네.
이게 좋은 게,
야, 어,
뭐야, 깜짝.
어!
안 돼, 죽었다.
야, 뭐야, 바이퍼 왜 저렇게 세?
이게 왜 저래? 아니, 슈퍼, 언니, 바이퍼 말고 가야 봐, 가야 봐.
야, 깜짝아. 뭐야. 아니, 바이퍼 깔고 있는데 옆에서 손이 바이퍼 깔리니까 당황해서 하나도 키고 기다리고 있어.
여기 있어?
내가 살린다.
깜짝.
멜빈 노티야?
이거를 1티야.
근데 왜
야, 활주 레벨 왜 이렇게 높아?
나?
뭐지, 고정랩이었어가지고.
고정랩 했잖아.
나 고정랩 했잖아.
고정랩 하면 레벨 높아지나?
응.
<laughs> 아니, 그러니까 고정랩 하고 킬 많이 먹으면 돼.
킬도 많이 먹고, 킬을 많이 먹었잖아. 죽여.
저기다,
킬 위험함을 알려주라.
레베카.
뭐야, 얘. 공 뺐다네.
또 떠주냐? 안 줘도 돼, 안 줘도 돼. 버려.
여기 처음에 약간 레베카 있었는데? 너무 무서웠는데?
공성이다, 공성.
바로 가봐?
야, 빨리 안전한 자리에 바이퍼를 깔아줘.
나이스 피터입니다. 뭐라, 뭐라.
야, 우리 타워 이거 뚫을 수 있겠다.
또 돈다. 내가 먼저 보자.
뒤에, 뒤에. 휴톤, 휴톤.
아니, 바이퍼를 깔다가 멜빈이?
내가 눕혔어, 내가 눕혔어.
아이고, 감사합니다.
나 세 명 맞았는데, 이거?
헬레나 빼, 헬레나 빼. 일단 깔자. 아, 뭐.
내가 방금 달려오다 땡겼어.
진짜다.
바이퍼 만세.
나 4킬딸.
바이스 사랑합니다. 레난도 어디 가서 노래니?
야, 이거 내자 좀 5시간이나 봐주라. 진짜.
이게 무슨 소리야?
아니, 저거, 그거 스펠 잘 안 돼.
아니, 나 뭐 하루 종일 만 쳤는데 테크닉 왜 이래?
헐, 나 에이스 한 10년 만에 해본다. 나 맨날 꼴등의 대명사였는데.
너무 웃겼어.
이거 멜빈 이거 빅터보다 더 하네, 이거.
맵이 완전 씹사기캐잖아요.
이거 너무
리버포드에서 특히 좋은 것 같아.
본인이 하는 사람이 너무 답답하던데. 나 그래서 못하겠어.
언니 뭐야? 라면? 간짬뽕?